그날 밤은 초승달 때문인지 평소보다 어두웠다. 아드레날린이 마구 솟는 느낌이었다. 목적지가 가까운 것이 분명했다. 사방을 살펴보았다. 경비원은 보이지 않았다. 담을 내려가 돌멩이를 주워왔다. 창문 쪽으로 돌멩이를 던졌다. 유리가 와장창 깨졌다. 깨진 창문 사이로 가방을 먼저 밀어넣고 천천히 발을 들여놓았다. 영국 자연사 박물관 안으로. 2009년 영국 시골의 한 자연사 박물관에 도둑이 들었습니다. 경비실에 알람불이 켜졌겠지요, 당연히. 하지만 보안 직원은 경보장치에 불이 들어오는 것도 모른 채 축구 경기에 열광하고 있었습니다. 참 운이 좋은 도둑이죠? 그 덕분에 그는 들키지 않고 목적지인 표본실에 도착합니다. 그의 양옆으로 수백 개가 드는 흰색의 대형 캐비넷이 꽉 들어차 있었습니다. 바로 장식새과라고 적힌 팻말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서랍을 열었죠. 아주 역한 방부제 냄새가 그의 코를 찔렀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새의 가죽들입니다. 눈구멍은 솜으로 채워주고 발은 몸통 가까이 접힌 죽은 새의 가죽들이 보존되어 있었거든요. 발목에는 포획 지점의 위치와 위의 경도 같은 정보가 찍힌 이름표가 같이 묶여서 붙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요, 아무도 모르게 슬쩍 몇 마리만 갖고 나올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훔치고 싶었던 새를 보는 순간 흥분하죠. 있는 대로 가방에 다 쓸어 담고 말았습니다. 그가 그때 정신없이 담은 새의 표본은 무려 299마리였습니다. 경비원이 곧 순찰할 시간이 되자 초조해진 도둑은 하던 일을 빠르게 마무리하고 박물관을 탈출했습니다. 이 모든 게 단 3시간 안에 다 이루어졌습니다. 정말 이상하고 기이한 도둑 아닙니까? 아마 누군가가 박물관을 훔친다면요, 화려한 황금이나 값비싼 미술품을 훔쳤을 것입니다. 박제가 된 새 가죽들만을 훔쳐간다니까 정말 이해가 안 가지 않습니까? 도둑의 정체도요, 황당합니다. 그의 이름은 에드윈 리스트, 플루트를 전공하는 전도 유명한 음악 청년이었습니다. 음악 영재였죠. 그는 영국의 최고 음악기관인 왕립음악원으로 유학을 하고 있었고요. 졸업하자마자 보스턴 심포니 오케스트라에서 오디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남들이 부러워하는 완벽한 삶이 앞에 놓여 있는데 그는 왜 이렇게 어둠의 길에 발을 내딛는 것일까요? 숨겨진 취미 때문이었습니다.
에드윈은 틈만 나면 차고로 달려가 플라이를 만들었다. 이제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다른 회원을 가르칠 정도의 수준이 되었다. 지침서도 만들어서 다른 회원들이 볼 수 있게 올려주었고 다른 사람의 작품에 평도 달았다. 자신의 비법을 기꺼이 전수해 주기도 했다. 에드윈은 플라이 낚시와 관련된 영상을 우연히 보다가 fly tying이라는 것에 빠지게 됩니다. 에드윈한테는 그 fly tying에도 큰 소질이 있었던 것이었어요. Fly tying 대회에서 상을 휩쓸고 심지어는 동호인들 사이에서 이 fly tying의 미래라는 별명까지 얻게 되죠. 이 때문에 그는 낮에는 천재로 촉망받는 19살의 플루트 연주자로, 밤에는 플라이 낚시 세계에서 최고로 손꼽히는 fly tyer로 이중생활을 시작합니다. Fly tying이라는 용어 좀 생소하시죠? 낚시 중에요, 플라이 낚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찌에다가요, 반짝반짝거리는 가짜 미끼를 달아서요, 포인트 날려서 낚는 방법인데요. 물속에 있는 송어가 가짜 미끼가 반짝거리니까 자기가 먹는 곤충의 날개짓인 줄 알고 착각을 해서 무는 것이죠. 반짝거리는 가짜 미끼를 다는 것, 주로 동물의 털이나 깃털을 감아가지고요, 날개짓하는 곤충처럼 보이게 만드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tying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동감하실 것 같아요. 잔잔한 물가에서 그냥 딱 띄워놓고 있으면요, 보이는 거는요, 수평선의 물하고 옆에 있는 낚시꾼밖에 안 보이거든요. 자연스럽게 낚싯대가 비교가 돼요. 나보다 더 화려한 깃털로 미끼 반짝거려요. 심지어 잘 잡히는 것 같아. 낚시꾼들 사이에 더 아름다운 미끼를 누가 더 다느냐는 자연스러운 경쟁으로도 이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더 화려한 깃털을 찾게 되고요. 깃털에 열병에 걸리는 겁니다. 낚시 자체는 관심이 없고 플라이, 가짜 미끼의 장식에만 관심을 두는 동호인들도 나오는 것이죠. 바로 에드윈도 fly tying에 푹 빠져서 살게 됩니다. 남들이 가지지 않은 값비싸고 희귀한 진짜 깃털을 사용하는 게 우월한 아름다움인데, 에드윈은 자신이 진짜를 가지지 못했다는 생각에 괜히 그냥 주눅들고 자신 없어 했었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분들이 집착하는 이 flying, tying은요, 물고기들을 유혹하는 것입니다. 근데 물고기가 가짜 미끼인지 진짜 미끼인지 그 깃털이 명품인지 아니면은 싼 건지 어떻게 알고, 와, 저건 비싸니까 한번 내가 물어볼까? 그럴 리 없잖아요. 낚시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지만은 인간들의 경쟁과 아름다움에 대한 집착이 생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동호인들 사이에서는요, 인터넷상으로 합법, 심지어는 불법으로 수집된 그러한 고액의 깃털들이 수천 달러로 거래가 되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그 희귀한 깃털을 가지려는 집착은요, 일부 fly tyer들의 어떠한 일탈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역사를 보면은요, 깃털에 대한 광기 어린 집착을 해온 예가 너무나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에르메스 가방과 크리스찬 루부탱 구두가 나오기 전까지 신분을 표현하는 최고의 수단은 죽은 새였다. 더 이국적이고 더 비쌀수록 더 높은 신분을 상징했다. 동물과 인간 사이에 특이한 공통점이 있다면 아마 새의 깃털일 것이다. 수컷새는 암컷새의 눈길을 끌기 위해서 자신의 깃털을 더 아름답고 화려하게 만들어 왔지만 인간 세계에서는 그 깃털을 이용해 여성이 남성을 유혹하고 사회적 신분을 과시했기 때문이다. 과거에 서양의 제국주의가 세계를 식민지로 만들면서 각지에 있은 보물은 물론 진귀하고 값어치가 있는 코뿔소의 뿔, 물개, 코끼리 상아 등을 얻기 위해서 닥치는 대로 죽였고 많은 동물들이 희생되고 멸종되었습니다. 잘못된 인간의 호기심과 탐욕으로 엄청난 양의 동물들이 멸종되어가는 잔인한 시기였죠. 그 중에서도요, 새의 깃털은요, 책 내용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명품들이 등장하기 전부터 신분을 표현하는 최고의 수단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화려하고 귀한 깃털에 집착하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그것은 더 큰 탐욕을 불렀습니다. 저자는 깃털 열병을 앓은 최초의 환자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단두대에서 최후를 맞은 프랑스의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일 것이라고 말합니다. 마리 앙투아네트는요, 18세기에 요즘으로 말하면 셀럽이겠죠. 프랑스 궁정의 패셔니스타였는데요. 그녀는 루이 16세에게서 선물 받은 다이아몬드 장식에 왜가리의 깃털을 공들여 치장한 올림머지에 꽂아 넣기도 했습니다. 19세기 빅토리아 시대에 수많은 새의 깃털이 여성들의 장식으로 동원되면서 천문학적인 수의 새가 희생당했습니다. 그 당시에 런던의 한 경매장에서는요, 약 4년간 극락조만 약 15만 5천 마리가 팔렸다고 하니까요. 깃털의 값이요, 돈으로 환산하면은 지금 약 28억 달러, 우리 돈 3조 원 이상의 돈이 깃털만 가지고 거래되었었던 액수였습니다. 자, 이쯤 되면요, 깃털이 얼마나 사람들에게 열병을 일으키는 그러한 명품 중에 명품이었는지 체감이 되시나요? 근데 왜 이렇게 사람들은 시대를 불문하고 깃털의 아름다움에 홀려 있었을까요?
일종의 마약이죠. 다른 것은 이제 중요하지도 않고 비교할 수도 없는 빨갛고 노랗고 파란 그런 놈을 한 번이라도 잡아본 사람은 그 감촉과 빛깔을 잊을 수 없을 겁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다시 잡고 싶게 만드니까요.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매력이죠. 화려한 조명과 너무나 칼라가 다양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색깔의 아름다움을 잘 몰라요. 저는요, 현장에 있으면은 길게는 몇 달씩 이 문명의 이기와 차단돼서 텐트에서 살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면요, 가끔씩 지나가는 별똥별의 빛깔, 반딧불 하나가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게 얼마나 아름다운지 상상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인공의 색이 없을 때 무지갯빛의 비단벌레가 주는 화려함은 정말 그 어떠한 것보다 강렬한 충격이었고 아름다움이었을 것입니다. 화려한 색은요, 미적 감각을 충족시키는 데 나아가서 사람들을 매혹시키는 그러한 묘한 힘을 발휘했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깃털 도둑의 마음이 조금씩 이해되지 않습니까? 얼핏 보면은 보잘것 없어 보이지만은 그 깃털이 갖고 있는 그만의 고유의 화려한 색깔로 이 모든 사건이 일어난 것이고요. 그 깃털이 우리 모두를 유혹한 것이죠. 에드윈 같은 깃털 도둑은요, 단순하게 낚시를 위해서 플라이를 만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아름다운 색깔을 자신만이 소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인간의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에드윈은 영국 유학 중에도요, 이 fly tying 생각이 간절했습니다. 그 화려한 깃털에 대한 집착이 더 강해진 겁니다. 그러던 중에 에드윈은 문득 한 통의 이메일이 생각이 납니다. 영국으로 떠나기 전날 에드윈은 쿠트리한테 이메일 한 통을 받았다. 그는 영국에 가면 트링 자연사 박물관에 꼭 가보라면서 그곳 서랍장을 가득 채운 새의 사진을 함께 보냈다. 박물관에 좋은 유물이 있다는 이야기 흔히 할 수 있죠. 저도 그런 말 많이 해요. 어디 박물관 가서 좋은 유물 있단다 꼭 보려무나 얘기 많이 합니다. 이메일 보낸 사람도 그러한 생각이었죠. 깃털 좋아하면 가서 봐라. 자, 그런데 깃털에 집착해 있던 에드윈은 다른 생각을 하죠. 깃털에 대한 광기 어린 집착으로 에드윈은 박물관 절도 계획을 세운 것이에요. 나쁜 짓은 부지런해야 할 수 있다는 말 있지 않습니까? 인터넷으로 지도를 찾고 동선도 그리고 아주 준비를 치밀하게 합니다. 에드윈의 그 타겟이 된 이 불행한 박물관은요, 영국의 트링이라는 작은 마을에 위치한 박물관이에요. 하지만 소장품은 결코 작지 않아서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조류의 표본을 소장한 곳이었습니다. 에드윈이 이 박물관을 방문했을 때 조류 관련 소장품만 무려 70만 점이 있었습니다. 그 수가 얼마나 많냐면요. 그 표본들을 쫙 일렬로 전시하면요. 약 2km 정도를 쭉 늘릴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선반이 필요했다라고 합니다. 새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징그럽게 볼 수도 있겠고 뭘 또 이러냐 하겠지만은 에드윈은 이미 이 수많은 깃털들을 보면서 그의 귓가에는요, 악마가 계속 속삭이고 있었던 것이었죠. 박물관은 그렇게 많은 새가 대체 왜 필요한 걸까? 박물관은 똑같은 종의 새를 수십 마리씩 서랍 속에 그냥 넣어두면서 대체 어떤 이익을 제공하는 거지? 새가 그렇게 많으니까 몇 마리쯤 없어져도 아무도 모르지 않을까? 그는 본인의 도둑질을 정당화시키려는 위험한 생각들을 합니다. 결국 에드윈은 악마의 유혹에 넘어가 도둑질을 감행하죠. 그리고 집에 돌아온 이후에 책상 위에 펼쳐놓은 새 가죽들을 보면서 그 흥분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리고 박물관을 침입한 지 500일 하고도 7일이 지났다. 아델 경사가 트링 박물관 도난 사건을 수사 중이라면서 수색영장을 꺼내자 에드윈은 곧바로 범행을 인정했다. 새들을 금세 찾을 테니까 부인하는 것은 의미가 없었다. 에드윈은 1년 반 만에 꼬리를 밟힙니다. 사실 이거는요, 그냥 자기만 갖고 있었으면 문제 없었는데 이거 깃털을 잘라가지고 사방으로 인터넷상으로 그거를 많이 팔았어요. 그러니까 플라이 낚시 동호회 사이에서 그 에드윈이 털은 박물관의 유물들이, 깃털들이 사방에 소문이 파다하게 돌았고요. 그거를 또 다른 동호회에 있었던 전직 형사가 알고 제보를 한 것이었습니다. 막상 잡고 보니까 훔쳐간 299마리 중에서 173마리만 남아 있었고요. 그중 이름표가 붙어 있는 것은 102마리에 불과했습니다. 실제로 돌려받을 수 있는 유물들은 3분의 1만 된 것입니다. 새들은요, 깃털을 떼어가지고요, 팔 수 있게 지퍼백에 넣거나 아니면은 부위별로 잘라낸 조각난 가죽들이었습니다. 그렇게 낱낱이 분리된 깃털들을요, 다시 모아서 원래 새에 붙이는 작업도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요, 꼬리표가 없는 것은요, 과학적으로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새가죽에 달려있는 꼬리표는요, 단순한 꼬리표가 아닙니다. 발견된 장소와 자세한 정보가 있습니다. 그것이 없다면은요, 역사적 가치가 사라집니다. 명품에도 상표가 붙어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그래서 도굴되어서 팔리는 유물들은요, 고고학적으로는 가장 안타깝지만 의미가 없다는 이유가 이렇습니다. 정확하게 어디서 나온 것이 모르기 때문에 유물이 그냥 있다는 것밖에 중요하지 고고학적으로 그것을 밝힐 수 있는 정보는 거의 없습니다. 쓸모없게 된 것입니다.
자, 이제 그 다음부터는 에드윈의 방어의 시간입니다. 자신은 돈이 목적이 아니고 그 Flying Tying 책에 사진을 넣기 위해서 그냥 단순 범죄였다. 호기심에 따른 뭐 그런 식으로 설명했습니다. 과연 그랬을까요? 에드윈은요, 학자금도 있고 플루트도 필요했었죠. 실제 그는 인터넷 사이트에서 비싼 값에 깃털을 거래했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흥미로운 게요. 에드윈의 진짜 목적은 아름다움일까 아니면 돈일까요? 사실 그 둘은요, 따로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느끼는요, 대부분의 아름다움은 공짜예요. 뭐 숲속의 공기, 석양의 태양빛, 호숫가의 안개, 누가 돈 냅니까? 아닙니다. 돈으로 환산하는 것은요, 독점할 수 있는 아름다움입니다. 나만 가질 수 있는 아름다움. 그러면은 깃털을 내가 가질 수 있다. 그 순간 사람들은 그거는 비싼 돈으로 그 아름다운 깃털을, 아름다움을 사오는 것입니다. 에드윈은 아름다움을 탐하는 동시에 아름다움이 주는 돈을 바랬던 도둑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한번 궁금해집니다. 이렇게 희대의 범죄를 저지른 에드윈, 과연 그는 어떤 벌을 받았을까요? 마침내 선고가 내려졌다. 집행유예 12개월. 그동안 다른 범죄만 저지르지 않으면 에드윈은 감옥에서는 하루도 지낼 필요가 없었다. 에드윈은요, 거의 벌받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면죄부를 준 것은 바로 범죄자들의 단골 멘트죠. 심신미약. 에드윈은요, 어떤 의사의 처방전을 받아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아스퍼거 증후군이라고 하는 애매한 그러한 신드롬의 판정이 내려졌습니다. 아스퍼거 증후군은요, 보통 사회성, 소통력이 부족하거나 특정한 주제에 강한 관심을 가지며 행동이나 관심 분야, 활동한 분야가 제한되어 있는 경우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아마 이렇게 말하면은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저거 나 아니야? 아마 그런 분 많을 거예요. 되게 애매합니다, 이거는. 근데 요즘에 그래서 의학계에서는요, 아스퍼거 증후군을 개인의 특별한 성향으로 보자는 견해도 강하고요. 하여튼 지금도 설왕설래하는 논란이 많은 그러한 하나의 증상입니다. 그런데 판결문에는요, 그가 이 범죄를 저지른 것은요, 이 질환과 관련이 있다고 인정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무엇인가에 집착하면 아무것도 보이는 게 없어서 훔칠 수 있다. 그러면 뭐 배고픈 사람은 훔쳐 먹을 수 있다는 것과 똑같은 거 아닙니까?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솜방망이 처벌. 1년만 아무 짓도 안 하면은 에드윈은 아무런 것도 벌 받지 않은 것이죠. 하지만 이 깃털이 세계적인 발견품이고 과학적으로 매우 가치가 있는 물건이고 또한 박물관을 턴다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 범죄인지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면은 이렇게 판결 내렸을까요? 수많은 유물들이 망가졌는데 어느 누구도 벌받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탐욕과 어설픈 제도가 부른 씁쓸한 결말인 것이죠. 박물관 직원이 봉투를 뜯어보니 편지는 없고 빨간색, 검은색, 주홍색 깃털이 지퍼백 안에 가득 들어있었다. 지퍼백을 들고 한적한 박물관 복도를 한참 걸어갔다. 큐레이터가 서랍을 당기자 범죄의 증거물이라고 적힌 봉투가 보였다. 그는 노르웨이에서 온 우편물을 서랍에 넣고 캐비닛 문을 조용히 닫았다.